제목이 행복의 비결입니다.
할렐루야.
예. <laughs> 저를 소개드리자면은 저는 살고 있는 데는 이제 금천구 독산동에 살고 있습니다. 살고 있고 저는 좀 사업도 좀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평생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를 조금 아시려면 길게 얘기하기보다 이거 말씀해야 되니까 구글이나 네이버에 손석준 문학가 이래 검색하시면 쫙 나옵니다. 손석준 문학가 구글 네이버에서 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제가 준비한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목사님, 선교사님 뭐 많이 계시고 이래하면서 제가 조금 외람되기는 합니다만은 행복이란 이 포럼에 걸맞게 행복에 대해서 제가 자료를 좀 준비했으니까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여러 가지 이제 건강으로 또 국가적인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예. 이런 어려운 때를 지내오시느라 모두 수고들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곤비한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이것을 깨닫는 오히려 소중한 기회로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4차 산업혁명의 시대가 인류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인간 지능을 능가하는 생각대로의 시대가 바야흐로 열려져 가고 있습니다. 시대는 아무리 변화무쌍하게 변천해도 인간이 존재하는 그날까지 함께 해야 하는 인간 최고의 가치, 행복을 오늘의 키워드로 선택하여 행복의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럼 행복이란 무엇인가? 예. 행복과 연관된 단어를 찾아보게 되면 복이 있고 축복이 있고 행복, 이 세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 세 가지 단어에 대한 개념 정리부터 먼저 해야 우리가 이해가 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이란 인생 최대의 로망입니다. 예? 이는 수직적 개념이요, 축복은 수평적 개념이며 행복은 반드시 내가 감당해야 할 몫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려, 복은 하나님 전능자의 주권에 속합니다. 축복은 우리 인간과 인간끼리의 범주이며 행복은 내 스스로가 감당해야 하는 내 몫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복과 축복을 잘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행복이란 것은 기쁨과 즐거움과 보람과 가치관 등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런 자기 주관적 또는 시대적 기준에 따라 달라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뭐냐면 배고픈 시절에는 주린 배만 채워도 우리가 행복했고, 집 없던 시절에는 비바람 피할 정도의 초막, 움막만 있어도 행복했었는데 차고 넘치는 그야말로 주체하지 못할 정도의 풍요 속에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러나 세계 국민 행복지수의 어느 통계를 제가 보니까 한국이 68이라고 해요. 정말 부끄러운 현실을 참 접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전에 행복은 스스로가 감당해야 할 몫이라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감당해야 할 몫은 바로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뜻대로 사는 거예요. 그렇게만 하면 반드시 행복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럼 하나님 뜻이 무엇이냐 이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살아갈 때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거예요. 뭐 꿍꿍 짜지 말고 항상 이 마음과 머릿속 온 몸과 마음이 기쁜 삶을 살아야 돼요. 기쁘게 즐겁게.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기쁘려면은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부족함이 없어야 하는데 이 복잡다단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는데 어떻게 부족함이 없겠습니까? 이게 하나님 딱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뜻대로 사는 거. 마음을 비워야 된다. 마음을 비워. 마음을 비우면 욕심이 떠나고, 욕심이 떠나면 또 죄가 떠나고, 죄가 떠나면은 진리와 자유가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진리와 자유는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모든 부족함을 해결해 준다는 것이죠. 부족함이 해결될 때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다음에 쉬지 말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요. 우리가 하나님 임재와 하나님 공의를 인정하며 하나님께 합한 자의 자세로 필요한 것들을 기도로 구해야 됩니다. 기도로 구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소망을 가지고 쉬지 말고 믿음으로 구하고 쉬지 말고 사랑으로 행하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에게 풍성하게 임하게 쉬게 되므로 행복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 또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 감사를 해라 이게. 넘어져도 감사를 하고 자빠져도 감사를 하고 항상 감사를 할 때는 하나님이 감사를 더해준다. 그런 뜻이죠. 사람이 만족을 못 느낄 때는 원망하고 항상 불평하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생물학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수억 분의 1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승자로 존귀한 생명으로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세계 인구 약 80억 분의 1의 소중한 생명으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는 행복의 원료라고 합니다. 감사는 풍요의 재료라고 합니다. 감사는 인생을 성공으로 이끄는 에너지라고도 합니다. 미국 청교도의 그 Thanksgiving Day를 보십시오. 오늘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국방, 기타 세계 최강국이 된 것도 미국 청교도의 추수감사가 원초적 동력이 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탈무드에 이런 말이 나오죠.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자는 배움의 자세에 있는 사람이고, 가장 강한 사람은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고, 가장 행복한 사람은 주어진 현실을 감사하는 자라고 합니다. 감사. 항상 감사.
감사합시다.
최고 행복한 사람이 감사하는 자. 만사에 감사를 생활할 때 감사할 일이 더해진다고 합니다. 감사는 또 행복을 불러온다는 것이죠.
아멘.
이 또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이런 뜻이에요. 우리 모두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삶으로 참 행복한 삶이 우리 모두의 앞날에 이제로부터 생을 다하는 그날까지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